아빠 미소 한번 흐뭇하게 지어보고 싶습니다. 예, 잘 돼서 그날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친구, 그때 만나요.
킹동에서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경우는 이제 민상 씨는 예슬이, 전예슬 작가와 함께.
네. 예슬이요?
예. 그 아마 예슬이가 일하고 있는 작가실이 될 거야.
와. 아, 아, 어떤 분위기가 될지 모르겠어요. 상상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왜 예슬이랑 왜 둘이 밥 먹어요?
저랑 먹으면은 안 웃길 것 같은데요.
야, 웃기긴 엄청 웃기지.
왜 뭐가 웃겨요, 그게?
민상이가 너를 엄청 많이 놀렸잖아.
뭐야 오빠 이게 지금. 어 진짜. 그것도 하나 성공 못해가지고. 아, 바쁜데. 아, 큰일인데. 아니 뭐 성공하면 되니까. 네, 성공하고. 제가 선택한 분은요, 여성이고요, 열세 살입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경기도 여주시에 살고 있고요. 장소가요, 초등학교 운동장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약간은 됐지만 이 태풍이 이게 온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집에서 나가지 말라 할 것 같기도 하고, 비 오는데 어디 가! 해가지고. 자, 혼밥특공대 룰입니다. 사연을 신청한 밥친구를 만나지 못하면 전예슬 작가와 작가실에서 배달음식 시켜먹기. 다른 건 그렇다 치는데 저기 우리 예슬 작가는 왜 저기 그만뒀는데까지 이렇게 그만뒀는데 왜 계속 출연하는 거죠? 안 나올 것 같아. 왜냐면 이 친구가 확률적으로 생각해봐. 나한테 오겠구나 생각해서 비 오는 날 운동장까지 굳이 나오겠어? 걱정이 됩니다. 없을 것 같아서. 갔다가 없으면 바로 차 돌려서 코미디티비로 가야 돼.
예슬 작가님한테 전화해서.
아.
근데 예슬 작가랑 먹어도 재미는 있을 것 같은데 나는.
그냥 난 그냥 계속 이렇게 먹을래. 예슬 밥 먹을 때 그냥
그리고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더 이렇게 먹고 그냥 도망가려고. 나도 싫거든. <laughs> 지금 만나러 갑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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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각도가 맞나? 초등학교 오래간만에 오는데.
저기 혼자 있는 친구 한 명 있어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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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어, 저기 혼자 있는 친구 한 명 있어요. 대박. 친구 맞나봐. 지금, 어, 키가 엄청 큰데? 맞나? 저기 앞에 앉아있는 친구 보이죠, 여러분? 강동원처럼 가서 이렇게, 강동원처럼 이렇게 등장해야지. 얼굴 가렸다가 앞쪽으로 우산을 지금 가렸어요. 안녕, 저기 혹시 친구 이름이 이다린이?
네.
이다린이?
네.
아, 그래. 반가워.
안녕하세요.
아, 그래. 반가워.
안녕하세요.
아, 그래. 반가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진짜 여기 혼자 와 있는 거야?
네.
아니, 어떻게 여기 혼자 와 있어? 학교에.
기다렸어요.
진짜?
네. 기다렸어요.
진짜?
네.
안 오면 어떡하려 그랬어?
안 오면 뭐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네.
아, 웬일이야. 아니, 왜 주말에 혼자 이렇게 집에 있어? 항상 친구들이랑 음식들을 시켜 먹고 싶은데 그런 여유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혼자 집에서 밥 먹거나 그런 적이 많은데 이십 일 날은 뭐 날이 되기 때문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 유민상님이 점심시간 동안 제 친구가 되어서 같이 밥 먹고 싶어요. 아, 그래. 반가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니, 그, 옆에, 옆에 가서 앉을까? 오늘 비가 오는데.
네.
근데 이거 어떻게 신청한 거야? 진짜 다, 다리가 이렇게 서서 한 거야?
네, 배달통 들어갔는데 이벤트 한다 그래서 신청했어요.
아. 와, 근데 이거 뭐 막 상품 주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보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 와, 그러면 원래 누구 제일 좋아했어?
저는 다 좋아했는데 아빠가 제일 유민상님을 좋아하셔가지고.
아, 아, 아. 아, 그래? 어머, 세상 말도 너무 잘하네. 나보다 너무 예쁘게 말 잘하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맛있는 거 많이 사줘야겠네. 어? 아니, 맛있는 거 많이 시켜 먹어야겠어. 어?
어떻게 됐어?
영식이 형, 우리 지금 친구 만났어요.
알았어, 세팅하러 갈게.
네.
축하해.
아이, 축하는요, 무슨. 아, 아유, 자리 잡으니까 좋네. 원래 평상시에 좋아하는 것도 뭐 햄버거.
치킨.
어. 아, 어쩔 수 없이 그런 거 시켜야겠네. 아이, 아, 진짜. 아저씨들 그런 거 좋아하긴 하거든.
여기 평상시에도 이거 배달통 어플로 많이 시킨다면서.
네.
어. 야, 날아, 우리 날아간다 이제. 야, 우리 갈 수 있다. 날아, 오, all you all 날아간다. 이거 날아가겠는데 이거 이대로 가면? 평상시에 이거 많이 시켰으면 이거 포인트가 많이 있어요. 포인트를 이용해서 배달시킬 수도 있고. 어이, 좋아. 이거 포인트가 아주 그냥 쓸모가 많어. 평상시에 피자 한 판 다 못 먹지?
네.
그치? 어, 피자 한 판 다 먹으면 굉장한 사람이 될 수 있어. 어? <laughs> 참, 아저씨가 알아서 시킬게. 걱정하지 마세요.
네.
피자에서 불고기 피자, 치킨 시키고 치즈 스틱도 추가되었습니다. 치즈 오븐 스파게티, 콜라도. 그렇지. 결제 됐어요. 지금 다리는 혼자야?
오빠 두 명 있는데.
오빠들도 같이 있는데 왜 혼밥이야?
아, 오빠들이 할머니네 집이 바로 옆 동이어서 할머니네 집 가 있고 집에는 잘 안 와요.
없으면? 어, 그래서 혼자 있을 때는 그냥 혼자 시켜 먹어?
네.
아니면은 옆동에 같이 건너가서 할머니 집 가서 같이 밥 먹어도 되잖아.
시켜 먹는 게 더 맛있어가지고.
할, 할머니가 해주시는 거보다?
아, 그것도 맛있는데 시켜 먹고 싶을 때가 있으니까.
어, 그것도 맛있는데. 있지, 있지, 그렇지. 어, 말 잘했다. 그래, 그렇게, 그렇게 마무리를 예쁘게 하자.
네.
그래. 나보다 네가 포장을 잘했어. 좋았다, 야.
<laughs>
그래. 아유, 어서 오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야, 역시 배달이 안 되는 데가 없다니까. 치킨, 치즈 스틱. 아유, 콜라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피자. 불고기 피자. 자, 이거는 후라이드 아 chickens. 채, 치즈 스틱. 내가 좋아하는 치즈 스틱. 스파게티. 으, 이. 원래 이 정도면은 아저씨 혼자 먹는 양인데, 어, <laughs> 아저씨가 오늘 좀 덜 먹으면 되니까. 자기가 그렇게 많이 먹진 않을 것 같으니까. 치킨모도 있고. 혹시 치킨모 국물도 먹니?
국물 마시는 건 아니고.
그치. 치킨모 국물을 먹는다니까. 김준현.
아, 준, 준현이 삼촌이요?
어, 어, 준현이 삼촌이야? 김준현이 삼촌이고 나는 약간 아저씨고 그런 거 아니지?
아니에요.
삼촌이야, 나도?
네.
치킨모 국물을 마신다니까. 이거 엄청 시큼할 텐데.
감사합니다.
아유. 젓가락 해가지고. 자.
감사합니다.
그래. 뭐 제일 좋아해?
치킨.
어, 그럼 치킨부터 바로 공격해. 치킨 공격해. 그렇지. 오야야야야야. 바삭바삭해?
네.
역시 치킨이지. 음. 어, 살아있네. 음.
아이, 귀찮아, 받아먹기. 요즘 초등학교 요 정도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은 아무래도 비티에스 아니겠어?
네, 방탄 좋아해요.
그렇지? 방탄소년단에서 누구 제일 좋아해?
저 김석진.
김석진?
네, 석진이 오빠 제일 좋아해요.
석진이 오빠?
네.
난 다시 태어나면은 비티에스로 태어나야겠다, 나도. 다시 태어난다면.
응.
저, 어휴, 나 다, 어휴! 아직 덜 먹었어요. 이거 왜 그러세요?
어, 소스 안 됐다.
어? 아이, 소스가! 안 돼! 이래도 날아갈래나? 오늘따라 이렇게 바람이, 아, 지금 태풍이 이제 다 사라진 대신에 바람이 좀 부는구나.
소금이 없어졌어요.
어? 어? 치킨 소금! 아! 날아가 버렸네. 이 바닥에 떨어진 거 이거다. 아이. 그 바닥 찍어 먹을래, 일단? 어떡하지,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으니까 한 입 먹고 손가락, 손가락 빨고 그러면 되거든. 짭짤하게. 친구들이 뭐 하나 해서 구경 왔다.
중학교 오빠들이에요.
중학교 오빠들이야? 안녕! 중학생들이 여기 초등학교에 어쩐 일이야? 축구하러? 왜? 난 그건 알고 있고. <laughs> 그래, 고마워. 한참 날아다닐 때네. 다현이 아직 남자친구 없지?
네.
응?
네.
잠깐만. 약간 표정 이상한데?
아, 있었었어요.
어? 있었었어?
네.
그럼 만났다가 이제 헤어진 거야? 이야, 시련의 아픔을 벌써 한번 겪었구나.
여러 번 겪었습니다.
여러 번 겪었다고? 몇, 몇 번, 몇 번이나, 잠깐만, 네가 나보다 연애 횟수가 많으면 안 되는데? 내가 사십 년 산 것보다 많으면 어떡하지? 남자친구 몇 번 있었는데 그래?
음, 한 여섯, 일곱 번?
야, 벌써 여섯, 일곱 번이나 만났으면 어떡해? 왜 이렇게 많이 만났어? 너무 금방, 금방 갈아치는 거 아니야? 좀 진득하게 만나보고 좀 그래야지.
제가 고백하거나 별로 제가, 제가 차는 경우는 없어요.
어. 아, 그냥 남자친구 쪽에서 그만 만나자 이렇게 된 거야?
음, 자기가 고백해놓고,
뭐, 자기가 만나자 그랬다가 자기가 나중에 그냥 안 만나고?
네.
웃긴 놈들이네.
어? 그러면 고백을 막 한, 그러면 막 한 여섯, 일곱 번 받은 거네 벌써? 와.
고백 오면 잘 못 차가지고.
아, 고백 오면 거부를 잘 못하는구나.
네, 상처받으니까 걔네가.
아, 진짜? 근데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다 거기서 다 거기고 사귀면 좋아지는 거지.
우와! 야, 여기서 부모님한테도 못 듣던, 야, 오문 현답을 여기서 듣고 가네. 야, 거기서 거기고 사귀면 다 좋아지는 거지. 우리 엄마도 이렇게 속 시원하게 얘기 안 해줬는데. 야, 여기서 현답을 듣고 가네. 와. 맞다, 맞아. 응, 똑똑하다. 하, 자녀가 셋이면 부럽다. 다 컸네. 아휴, 다행이지. 다리 아니었으면은 아저씨를 괴롭히는 약간 이런 사람 있어. 이 사람이랑 밥 먹을 뻔했지 뭐야. 다행이다. 이런 걸 아주 그냥 한 트럭으로 사줘도 돼, 그냥 아주 내가. 응? 치킨 다리 먹어. 다리, 다리 다 먹어도 돼.
네.
다 먹어, 두 개씩. 잘 먹는데. 친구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 소문 듣고 어디서 점점 이렇게.
아,
안녕. 안녕. 너네 다리 알아? 다 아는구나. 다리가 혼밥 특공대라는 게 있거든. 혼자 밥 먹는 사람 같이 밥 먹는 거. 그거를 신청해서 내가 여기까지 왔어. 그래서 둘이 밥 먹는 거야. 우리 친구들도 나중에 혼밥하게 돼- 어, 안 듣는구나. 어, 그래. 그, 딴 건 관심 없네. 저 중에 만났던 남자 있는 거 아니지?
저는 연상은 안 만나봤어요.
아, 동갑만?
네.
연하는? 아, 연하는 아니고 동갑만 아직은? 어, 그렇지. 크, 대단하다. 내가 다리한테 많이 배우고 간다, 오늘. 아, 왜?
저희 오빠여가지고.
<laughs> 작은 오빠?
네.
나 딴 데 있다 왔구나. 작은 오빠랑은 사이 좋아?
아니요. 저는 큰 오빠랑 작은 오빠랑 둘 다 많이 싸워요, 저랑. 아주 가끔 그 둘이 싸우고.
어. 아, 보통은 너랑 싸우고. <laughs> 아유, 그래도 싸우는 게 좋은 거야. 그 싸우면서라도 잘 지내.
네.
나는 동생하고 연락 안 한 지 몇, 몇 년 됐어. 아주 그냥 담을 쌓고 산다, 그냥 아주. 그래, 아웅다웅 살 때가 좋은 거지. 에휴. 어머니 죄송해요. 불효하고 살아서. 아이고. 다 먹었어, 이제?
네.
음.
배가 부르네요.
나도 약간 딸 있는 세영이가 부러워서 진짜 약간 딸 같은 친구랑 같이 밥 먹고 싶었어. 약간 그런 아빠의 기분을 대리 체험 같은 거 하고 싶었거든. 오늘 아빠의 기분을 느끼러 왔다가 너에게 좋은 인생 공부를 하고 가는 것 같다. 많은 걸 배웠어, 덕분에. 그래, 사람이 거기서 거기지, 이런 것들과 모든 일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그래서 역시 나는 아빠가 될 자격이 없다라는 걸 느꼈고 <laughs> 오늘 많이 배웠어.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저도 좋았습니다.
진짜?
네.
아, 배불리 잘 먹었으면 됐지. 다 치우고 친구들하고 사진도 찍고. 자, 퍼즐. 대국민 화합 이렇게 끝내는 느낌으로. <laughs>